자, 온다, 온다. 우와, 이거, 이거, 이거잖아, 이거. 야, 요 사이즈가 이, 이 힘을 이랬으나. 야, 놀래라, 새끼야. 내 참 어이가 없다. 자, 한번 봅시다. 제대로 걸리나. 아, 자, 제대로 걸리 있습니다. 아, 여기서. 야, 이 사이즈가 논스톱적이야. <laughs> 야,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보자, 보자. 이 뭐, 이래 됐노? 아이고, 야, 이 사이즈가 <laughs> 힘을 이래 쓴다, 야. 자, 야, 강보겠네요. <laughs> 이걸 길쭉하네. <coughs> 이건 탔는 고기입니다. 이거 뿍박이가 아니고. 자, 아따, 고기 그렇게 나오네. <laughs> 그렇게 나와. 자, 일단은 좋습니다. 야, 자, 미끼 구루테입니다. 야, 꼼짝 안 하는데, 지금. 야, 거의 지금 한 새벽 한 세 시 가량 됐습니다. 야, 일단은 지금부터 이제 고기가, 에, 되지 싶습니다. 이 느낌에는. 자, 집중, 집중하겠습니다. 사이즈는 한, 한 뭐, 턱걸이급, 아홉 치 턱걸이. 예. 예. 자, 나 아홉 치, 아이고야, 아홉 치, 나 들어가 있어. 안 보인다, 지금. 그렇다. 우와, 어디까지 일로, 일로, 어디까지 째노. 으싸. 야, <laughs> 째는 힘 봐라, 야. 붕어 파워가 <laughs> 상당합니다, 상당해. 자, 잠시 긴장했지만은, 어우, 씨. 이래 나오네, 야. 어우, 고기 좋아, 고기 좋아. 어이구야. 줄을 임마 이래 엮었노. 너무 줄을 이래 엮으면 뭐야, 노. 아이고. 일단 이거 빼자. 자.
아, 이제 아침에 <laughs> 한 마리 나오네요. 아, 이제 붕어 같은 놈 나오네. 자, 고기 좋습니다. 한 삼십이, 삼? <laughs> 자, 고기 좋습니다. 야, 아따, 이거는 이제, 예, 여기 복바위 고기 맞죠? 예. 다른 데서 흘러내려오는 고기하고 토종토 고기하고 조금 틀리죠. 아, 빵 좋네. 좋습니다. <laughs> 자, 미끼 그루텐. 자, 사이즈, 사이즈 오케이. 좋습니다. 역시, 예, 좋아. 사이즈가, 아이고야, 뛰지 마리. 뛰지 마리. 자, 예, 영. 아이고야, 딱 삼십삼이네. 예, 삼십사 월척. <laughs> 참, 삼십삼 월척, 넣어. 예. 들어가 있어. 자, 아, 이동합시다. 안 된다. <laughs> 두 마리가 분량이 뭐 이래가지고, 예, 이동해서, 이동해서, 예, 다른 곳에 촬영하면 돼야 되겠습니다. 요거는 바로 놔주겠습니다. 아이고야. 예, 방생 바로 할게요. 자, 그래. 예, 아, 될낀데. 자, 이동해서 봅시다. 예. 안녕하십니까. 대포붕어입니다. 자, 덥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저수지권이고요. 예, 뭐 집하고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로 출조를 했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해서 또 잡으려는 모르겠는데 한번 잡아보도록 최선을 한번 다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상황이 지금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음, 낮에는 배수가 좀 덜해요. 어, 덜하고 밤에 이제 본격적으로 배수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막 입질이 들어오면은 초저녁 입질이 거의 들어오지 싶습니다. 제 생각에는. 여기는 물이 빠져도 입질을 한다고 합니다. 캠이 넣으면서 바로 촬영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포인트는요, 전반적으로 에, 사람이 지금 많습니다. 자리가 없기 때문에 조금 전에 저한테 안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제일 <laughs> 상류에 앉았습니다. 물 빠진데 상류에 원래 앉으면 안 됩니다. 안 되는데 그 중에서도 좀 수심이 좀 나오는 포인트를 찾아서 앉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마름이 덤성덤성 있는 포인트고, 예, 좌측의 수심이 아, 거의 한 이 미터권. 예, 운 좋았습니다. 이 미터권. 중앙은 이제 거의 긴데 위주로, 좌측 세대 빼, 어, 세대 빼고는 다 긴데입니다. 육십 대 육십오 대 이래갖고 수심이 일 미터 이십입니다. 일 미터 이십이고 우측은 일 미터. 예, 이렇게 보시면 될 듯 같아요. 예. 입질 들어오면 긴 데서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생각에. 왜냐하면 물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오늘 저녁에 물이 조금, 예, 적게 빠지길 바라면서, 예, 낚시 촬영 지금 바로 시작합시다. 아, 미끼. 여기는 뭐 아시는 분 다 아십니다. 예, 여기 오늘은 겉보리입니다. 예, 불기 성화가 워낙 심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겉보리 낚시를 하겠습니다. 예, 겉보리 붕어 뭅니다. 예, 경상도권 권들 뭐 분, 우리 조사님들은 뭐 다 아시는데 타지방은 좀, 좀 생소하죠. 예, 이 겉보리 낚시가. 자, 겉보리 낚시, 자, 시작해 봅시다. 힘이 내면서 시작합시다. 될랑가 모르겠다. 세 개 꽂아놨죠, 겉보리. 그렇다. 오, 좋아, 좋아. 야, 초저녁이 나오네요. 한 마리 나옵니다, 초저녁에. 사이즈가 궁금하다. 자, 터질라. 어, 살살. 자, 담았습니다. 오우, 고기 좋아, 고기 좋아. 오우. 아, 아우, 빵 좋네. 야, 조금 늦었으면은, 예, 터졌습니다. <laughs> 참네. 아, 고기 좋네. 빵 봐라. 야, 이거 길이가 짧다. <laughs> 길이가 짧아. 자, 고기 좋습니다. 자, 이 사이즈 한번 재봐야 되겠죠. 예. 자, 사이즈 오케이. 야, 이거 얼마 만에 보는, 예, 고기인지 모르겠습니다. 야. 자, 한번 보자. 음, 자, 자, 영. 자, 영. 아이고야, 이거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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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육 점 오. 예, 삼십육 점 오, 이십. 예, 딱 삼십칠이네. 자, 요거 망태기 좀 해놨다가 아침에, 예, 보여드릴게요.
야, 소나기 신나게 옵니다 지금. 예, 요거.
자, 이제 마무리합시다. 아, 약속의 시간이 됐습니다. 아, 안 되네. 아, 아, 씨. 자리만 조금, 포인트만 좀 좋은 데 앉았으면은 뭐 몇 마리 더 잡을 수 있었지 싶은데, 일단은 뭐, 그렇네요. 예, 일단은 방법이 없죠. <laughs> 이게 그래, 뭐, 이 정도 잡았으면 만족해야 안 되겠나 싶다. 한 마리 먹으면 되지 뭐. 자, 이제 덥죠. 예, 본격적으로 많이 덥습니다. 예, 출조하실 때, 예, 더위 항상 조심하시고요. 항상, 예, 안전 출조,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요거 놔주면서, 예, 바로 철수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갑시다. 철수하자. 뭐 없는 거야, 이거? 있네. 아, 이제 멀리 좀 찍자. 아, 씨. 예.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됐다. 만족합니다. <laughs> 사자 되세요.